안녕하세요. 출장 부분도색입니다. 자동차에 경미한 흠집, 찌그러짐, 녹슨 부위 신경 쓰이시죠? 바쁜데 센터 방문 견적받기도 그렇고 비용도 교환이나 전체도색으로 비싸고 보험처리 시 본인부담금, 할증, 보험이력이 남아 차 팔 때 가격 하락, 또 바로 작업도 어려워 차를 맡겨 찜찜하고 삼, 사일 차 없이 불편하죠. 휴, 그래서 찾아가는 서비스, 고객 편한 시간, 편한 장소, 고객 앞에서 바로 두세 시간 작업으로 흠집 부위만 부분도색으로 저렴하게 새 차처럼 가능합니다. 작업 부위 하자 시 책임지고 재방문, 광택 에이에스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